제이뷰티 나라에는 클렌징 패드, 클렌징 곤약, 필링 패드 3대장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이 셋은 이사를 가게 되는데요. 클렌징 패드, 클렌징 곤약, 필링 패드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드디어 한 집에 오게 된 클렌징 패드, 클렌징 곤약, 필링 패드. 과연 그들의 활약은 무엇일까요? 1대장 클렌징 패드는 딥 클렌징과 노폐물 제거에 탁월하고 양면의 기능이 달라 두 가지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엠보면으로 노폐물을 가볍게 닦아준 후 부드러운 순면으로 촉촉하게 마무리해줍니다. 닥터로라 바 클렌징 패드는 부드러운 자극으로 피부에 자극 없이 노폐물을 제거해줍니다. 2대장 곤약 스폰지는 합성 해면이 아닌 100% 천연 곤약으로 제작되어 풍부한 거품력을 보장하는 것은 물론 부드러운 감촉과 천연 곤약으로 피부를 보습합니다. 또한 다양한 종류의 형태의 제품을 구성하고 있으며 순수, 숯, 황토, 옐로우 클레이 등 자연 미네랄 요소를 통해 피부에 맞는 보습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 3대장 필링 패드는 세안 후 눈가를 제외한 얼굴 전체에 피부결 방향으로 부드럽게 닦아주어 세안을 마무리해주는 패드입니다. 우리 가족 모두에게 필요한 부드러운 클렌징이 가능한 제이뷰티 3대장은 함께 사용해야 효과가 배가 됩니다. 가장 부드러운 닥터로라 세안지킴이가 당신의 피부를 지켜드리겠습니다.